초이스. 아, 이제 편집하는 거야?
아, 해야 돼, 해야 돼. 쭉쭉빨이를 해버리고, 오늘 올려버리고, 끝내버리고.
아,
한다, 뭐, 끝나고 나서 뭐, 커피를 한잔 하든, 뭘 하든.
음. 어? 잠깐만.
응. 왜, 왜? 왜, 왜?
아니, 아니. 잠깐만.
뭔데? 뭐 줘, 뭐 줘? 뭐 줘?
아니, 나 여기 지갑. 잠깐만, 어디 갔지?
지갑? 형 거?
여기 돈,
여기 안 뒀어, 아까.
어? 뭐지? 그럼 내 지갑 어디 갔지?
형 거, 뭐, 가방이랑 봐봐. 거기 뭐, 아니면, 누워있을 때 이쪽 보던가.
아니, 근데 내가 아까 뒀는데?
여기, 옷 밑에 이런 데 껴있는 거 아니야?
어디 갔지? 아니야.
봐봐.
다 받아, 봤다니까.
가방이랑, 아니, 형, 주머니랑 봐봐.
아니, 가방은 봤어. 나 주머니 없어.
없어, 여기 책상 없었어.
진짜 아니야?
나? 네? 나 방금 똥 싸고 왔는데 뭘, 아무것도 안 숨겼어.
진짜 아니야?
뭔 소리야, 나 방금 아무것도 안 했잖아.
내 손 삼 초만 봐봐.
진짜 리얼로 나, 아이, 아니, 안 숨겼어.
아, 나, 아, 일단 알았어, 일단 알았어.
나 진짜 안 숨겼다고. 아, 봐봐, 다 없어, 없다니까?
아니, 근데 왜냐면, 너랑 나 둘밖에 없었잖아, 여기.
어. 아니, 형 뭐 오다 떨구거나 그런 거 아니야, 밖에?
아니, 아까 같이 갖고 왔었다니까.
나 진짜 아니다, 나 리얼로. 아니, 내 옷에다가 <laughs> 거기를 왜 넣냐고, 내가.
아니, 혹시나 있을 수 있지 않을까, 혹시나.
아니, 백 퍼센트 여기 어디 땅에 떨어질 테니까 나 여기 뭐 숨기거나 이런 거 하는 게 없다니까, 진짜로?
왜 흥분을 해, 근데?
<laughs> 아니, 형이 나를 의심하잖아.
왜, 아니, 그니까 왜 흥분하냐고. 작게 얘기해.
아니, 나 진짜 아니라고.
그러니까 알았다고. 왜 웃어?
어? <laughs> 아니, 형이 나를, 아, 나를 막 의심하고 있잖아.
아, 진짜
나 근데 숨긴 적이 없다고.
비싼 거라 그래. 아니, 그럼 그게 어디 가냐고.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.
나 진짜 아니다.
돈이랑 민증만 줘, 일단은.
아니, 내가,
아니, 다시 한번 찾아볼게. 진짜 미안하다.
진짜 아니라고.
아니.
아니, 봐봐. 잘 찾아봐봐.
아, 없다고. 아, 씨, 뭐, 아까 몇 번을 얘기해.
아니, 형이 여기 책상 뭐 앉을 때 여기다 놓은 건 아니잖아.
진짜 죽는다, 진짜. 잡히면. 너한테 한 얘기 아니야.
아, 나, 씨. 나 리얼로 없어. 봐봐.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, 없어. 다 없어. 진짜.
바지 벗어봐. 바지 벗어봐. 아니, 아, 미안, 미안. 혹시나 해서. 바지 벗어봐.
아니, 없다고, 나 진짜로. 봐봐. 나 없어. 봐, 다 없다고.
어디가?
아니, 형, 아까 여기 오다가 떨군 거 아니냐고.
야, 그러면서 숨기려고 하지 마. 돌아버리겠네.
현금 넣어놨까니?
십오 정도 있을 거야.
아이고, 씨.
만 원짜리로.
돈 빼놓고 그냥 지가 버리든가 한다고, 사람들이.
아니, 솔직히 얘기해.
<laughs> 하지 마. 나 아니라고.
빨리 줘. 진짜 장난치지 말고.
백 퍼센트.
내놓으라고.
나 아니라니까.
기분 상하고 이렇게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밖에 없어.
아니, 내가 돈을 뭐.
말이 안 되잖아. 여기 안에서 지금 잊어버렸는데.
아니, 내가 가져온 것도 말이 안 돼. 그게.
아니, 충분히 욕심은 나긴 나는데.
아니, 나 지갑 있는데 내가 왜 훔치냐고.
근데 아, 근데 이건 진짜 문규야, 진짜 미안. 내놔, 진짜로. 장난치지 말고.
아니, 진짜 잘 생각해봐. 난 진짜 아니라고.
아니, 나 진짜 승질낼 수도 있어, 진짜로. 내놓으라고. 진짜 장난치지 말고.
아니, 그, 알지. 심리. 괜히 내가 막,
서로 의상한다니까?
아니, 몰리면 괜히 내가 진짜 가져간 거 같고 그렇다니까, 나도. 나, 어, 진짜 아니라,
내놓으라고, 빨리. 아, 장난치. 내놓으라고, 빨리.
아니, 없는 걸 어떻게 내놔.
어디, 어디, 어디 있는데?
어?
어디 있는데? 진짜 일 분 줄게. 내가 나가 있을게, 진짜로. 만약에 여기에 지갑이 진짜 없잖아. 그럼 난 진짜 모른다. 진짜 너랑 나랑 사이는 끝이다.
아씨.
일 분 줄게, 진짜로.
응. 너무한 거 아니야? 응? 아니. 진짜 없어. 근데 여기 없는 거 같아.
아, 진짜 왜 그러냐.
아니, 진짜 없다니까. 내가 다 찾아봤어.
아, 이 새끼 진짜.
아, 형 진짜 아니야.
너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.
나 진짜 장난하고 나 한 번도 뭐 훔쳐본 적 없어, 진짜로. 내가 가져갔으면 가져갔다 얘기를 하지.
아, 진짜 내놓으라고 진짜로 정치. 어디 있어?
아니, 나 진짜 아니라니까, 나? 형.
앞으로는 진짜 다시 보지 말자. 진짜로.
아니.
아니, 넌 진짜, 아니, 아니, 내가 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다시 보지 말자.
아, 내가, 나, 나, 다 찾아봤어?
하지 마. 근데 말이 안 돼.
아, 이게 말이 안 돼, 진짜.
아니, 그러니까 나도 말이 안 되는 거 지금 뭐 겪고 있잖아. 이게 뭔 상황이냐고.
나도 말이 안 되는데, 형이 이러니까.
기분 좋게 좀 이따 너랑 나랑 커피 한 잔 마시려 했는데.
아, 우선 그럼 내 지갑을 쓰고 있던가. 쓰고 있어봐. 내가 여기서 찾으면 되잖아.
그래, 말이냐, 방구냐, 씨발. 뭘 네 지갑을 써. 저거 어떡할 건데.
얼마짜린데, 그거.
아니, 비싼 거라니까. 구찌 너 이거 얼만데.
몰라, 나도 형.
내 건 신상으로 나와가지고 비싸. 한 팔십에서 백 돈 해.
비싸, 비싸긴 한데. 아니, 뭐, 중고라도 하나 같이 반, 반으로 사자. 내가 우리 집에서 잃어버린 거니까. 반반으로 하자, 그러면 내가 중고에서 어떻게 알아볼게.
내 잘못이야, 그냥. 아, 짜증나. 찾았, 찾았어, 찾았어.
형, 여기 있을 때까지만 해도 있었냐?
찾았어, 찾았어. 아, 여기 있었어. 이게 이거야.
이게 그러니까 없어진 거 아니냐고.
아니, 이거라고.
어?
이걸 사고 싶었던 거야, 내가. 구찌 지갑을.
사고 싶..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없는 거야, 그러니까.
뭔 소리야.
근데 현실적으로는 없는 거지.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. 못, 못 사.
아, 씨발, 뭐야, 이게.
이거, 이거 네 거를 차라리 그러면 이거 똑같은데 이거 날 줄지, 진짜 그러면 이걸, 이거라도 하게.
팔십만 원 내놓으면 <laughs> 건들지 마.
이거라도 하게.
야, 이 도둑.
이게, 이게 구십구만 원짜리야. 그러니까 나는 이게 없어졌다는 거야.
그니까, 없어졌던 거, 여기.
그러니까 내가 착각을 했었던 거야.
들고 와, 이거, 그럼.
그러니까 내가 이걸 사고 싶었을 때 이게 돈이 없으니까, 아, 내가 착각을 했었어.
이걸.
있었다고 생각을 한 거야, 상상을.
그래서 널 의심했던 것 같아. 아, 미안하다. 미안해.
아, 덕분에 지갑 많아졌네.
어, 땀 봐봐.
<laughs> 지갑, 지갑이.
어, 이거. 이 맞아.
덕분에 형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겠네, 있으면은.
그러니까, 아, 이거를 생각했던 거야, 네.
캡처해서 보내줄게. 아, 이 씨발, 그거.
나, 구찌가 가고 싶어.
가. 빨리 가, 씨발. 아, 존나 더워. 가, 빨리 가. 가, 편집해야 돼. 알았어. 아니, 이것 때문에, 씨.
고, 고마워. 사랑해. 사랑해. 그래도 지갑 없어졌다고 하니까 또 중고로 또 이렇게 같이 내자고 했을 때 나 그때 진짜 감동받았어, 진짜로.
다 구라야지.
지,
말이라도 그렇게 하는 거지, 뭐. 아니, 내가 지금 돈이 어딨다고 형 그걸 사줘.
구찌 어디서 내라.
<laughs> 가, 씨.
내라지.
가.
알았어, 빨리 편집하고 우리 커피 먹으러 가자.
알았어, 연락할게.
어, 내가 밥 사줄게, 진짜로.
어.
아, 너무 진짜 최고다.